박인수, 송용준, 한상현이 들어옵니다. 박인수 1위는 아예 그냥 확정이고요.
지금 2등권 I woke up out in Beverly, fucked up, smelling like that bourbon.
붙어! 누구? 박인수! 줄이긴 했는데 박인수가 들어옵니다. 박인수. 부스터 더 있어요.
1위가 박인수 퍼펙트인데요.
부스터 더 있어요. 없어요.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까지는 큰 사고는 이용일 선수를 제외하면 없었네요.
네, 대부분
문제는 2, 3, 4위가 이런 식으로 계속 싸우면서 가속이 됐기 때문에 박인수 선수 너무나도 편안하게 앞쪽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아무도 안 쫓아오네 이런 생각이 들 거고 상위권 1등 싸움도 지금 앞쪽에서
네. 오! 이러면 박인수만 완전 좋죠.
1, 2, 3등 고정될 것 같고 뒷순위는 어떻게 되죠?
박인수, 송용준, 한상현이 들어옵니다. 출발했습니다.
박인수 선수가 이 트랙에서 1% 문해라는 별명을 얻었던 바로 그 트랙입니다.
박인수가 꽤 먼 1위입니다.
네, 오해찬 선수가 부스가 좀 넉넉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몸싸움에서만 버티면 되는데 첫 번째 트랙부터 많은 선수들이 좀 사고에 휘말리고 박인수 선수 뒤로 치고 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송용준이 다시 한번 top3에 들어왔고 박인수 1위는 아예 그냥
네.
지금 2등권이 약간 치열한 상황이었었는데 송용준
확정이고요. 어떻게? 오! 또다시 1, 2, 3위.
또 스타트가 나쁘지 않은 편이라 약간 눈치 보고 있어요.
오! 뒤쪽에 부딪혔는데 버텼고 유영일 위쪽으로 나온다. 박인수와 싸움 맞다는 거예요. 이용일도 유영일 받고 싶어요.
자, 뒤에
막아줘야죠, 드래프트!
누구?
박인수!
박인수.
박인수 선수는 극복의 아이콘인 것 같습니다.
누가 직행하고 누가 폐고 받고 탈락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네? 근데 박인수는 너무 못해요.
네. 그러니까 1위에게 붙는 것보다 2, 3, 4위가 뭉쳐서 싸우는 게 더 빨라질 것 같아서.
이렇게 되면 박인수 선수는 지금 부스터 두 개 잘 채워진 상황이고 쇼 치고 들어간 신용민 선수라서 감속이 살짝 있고요.
이렇게 되면 박인수가 거의 유지할 수
자, 마지막
날개
있나요?
승부와 함께 들어갈 수 있나요?
한번 가야죠! 약간 먼데요!
약간 줄이긴 했는데
박인수가 들어옵니다. 출발했습니다.
50포인트 설치 방식에서 퍼펙트가 나온 지 꽤 오래됐거든요. 박인수 선수가 이거 역사 한번 또 쓰겠는데요. 이 순위대로라면 오히려 장건 선수가 아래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게 오해찬 선수는 지금 갈 길 바쁘기 때문에 직구 그다음 몸싸움 거침없이 가는.
아하!
그래서 박인수가 조금 더 달아납니다. 위쪽으로 빠져나갔고 송용준 바로 뒤쪽.
자, 완벽하게 막아주면 스피드!
네.
야!
예! 박인수!
박인수!
라인
이러면 2등
더 있어요.
1등가 박인수 퍼펙트!
부스터 더 있어요.
퍼펙트인데요.
없어요. 멋진 박인수 룰렛이 남았어요.
제 역사를 이어가는 그 계보를 잇는 선수가 됐네요.
거기다가 박인수 선수가 신인급 선수들만 상대하는 게 아니고.
When you Hollywood perfect.